존경하는 태안군의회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박용성 위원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먼저 육만 삼천여 군민의 삶의 질 향상과 지역의 고른 성장을 위해 열정적으로 의정활동을 펼쳐오고 계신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의원님들께서 아낌없이 성원해 주시고 군정의 현안을 풀어가는데 힘을 모아 주셔서 큰 힘이 되었습니다. 오늘부터 닷새간 실시되는 행정사무감사는 집행기관이 일 년간 추진한 행정사무 전반에 대하여 국민들의 대의기관인 의회의 평가를 받게 되는 중요한 자리입니다. 태안군 의회와 집행부는 맡은 역할은 서로 다르지만 더욱 살기 좋은 태안 조성이라는 동일한 목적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번 행정사무감사는 집행부와 군의회가 서로 소통하면서 부족했던 점은 무엇이고 앞으로 어떤 부분을 개선해야 하는지, 그리고 무엇에 집중해야 할지를 논의하는 값진 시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작년 한 해는 코로나십구 확산이라는 초유의 사태 속에서도 군의 지속 가능한 성장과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여 다양한 부분에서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둘 수가 있었습니다. 먼저 코로나십구 확산을 방지하고 지역경제의 불씨를 살리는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특히 민생 안정을 위해 삼백사십팔억 원의 코로나 대응 예산을 편성하고 긴급재난지원금 지급, 저소득층 한시 생계 지원, 상수도 요금 감면 등 지역경제 부양 대책을 추진하였으며, 금년에는 백신 예방접종에 총력을 기울여 칠십오 세 이상 대상자의 팔십육 퍼센트가 일 차 접종을 마치고 이 차 접종을 진행하고 있으며, 육십 세 이상 어르신 접종 예약률은 팔십사 점 팔 퍼센트까지 끌어올렸습니다.
현재 우리 태안 군민의 삼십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만 천칠백사십 명이 일 차 접종을 완료함으로써 정부의 십일월 집단 면역 형성 목표를 향해 순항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태안 경제의 중심이 되는 동서시장 일원화 사업과 남문 주차장 확충 사업, 회전교차로 이 개소 설치, 태안여고 앞 교통광장 정비 사업과 중앙로 광장 조성 사업에 박차를 가해 머물고 싶은 태안을 조성하는 한편 태안읍성 복원과 샘골 도시공원을 새롭게 조성해 역사와 문화의 도시로 지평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태안의 더 큰 도약과 더 강한 미래 기반 조성을 위해 취임 초부터 발품을 팔았던 이원 대산 간 연육교 건설 계획은 금년 상반기에 정부로부터 국도 승격을 이끌어냈으며 오 년 안에 착공을 담보하는 제오 차 국도 국지도 오 개년 계획 반영을 위해 쉼없이 걸음을 내딛고 있다는 말씀도 아울러 드리겠습니다. 근흥면을 관통하는 국지도 구십육 호선 확장 사업도 제오 차 국도 국지도 오 개년 계획 반영의 청신호가 켜지고 있으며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의 추가 검토 노선에 서해안 내포 철도 구축 사업이 최종적으로 반영되어 철도 건설의 꿈을 실현할 수 있도록 추진하고 있습니다. 군정에 사활을 걸고 태안 고속도로 건설, 안면 고남 국도 칠십칠 호선 확장 사업 등 사통팔달의 광개토 대사업에 매진하여 그 결실을 맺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난해 국가사적으로 승격된 안흥진성 복원과 태안 삼 대대 이전 사업은 군민의 총의를 얻어 실행력을 제고하는 한편 군민의 미래 먹거리 산업이 될 해상풍력단지 조성사업은 금년 오월 우리 태안군이 해상풍력단지 조성 공모사업에 선정되어 사십오억 원 추가 재원을 확보하는 등 주민 상생형 모델로 순조롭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남면 달산포 체육공원과 연계한 태안 해양치유센터는 금년 하반기에 환경부로부터 공원계획 변경 승인을 받아 금년 십일월 첫 삽을 뜰 예정이며, 서해의 독도라 불리는 격렬 비열도는 국가관리 연안항 지정 절차에 돌입하였고, 용목항 국가어항 지정도 금년 칠월 신규 지정을 목돈에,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박영송 위원장님과 의원님 여러분, 우리 공직자들의 활동과 노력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민선 칠 기 군정에서 집중하고 노력했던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만약 진행 과정에서 부족하고 미흡한 부분이 있다면 이번 감사를 통해서 보다 성숙하고 발전적인 해법을 찾는 계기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공직자 모두는 이번 행정사무감사를 통하여 의원님들께서 격려해 주시고 지지해 주신 부분에 대하여는 더욱 정진할 것이며, 지적해 주시는 조언과 대안에 대하여는 겸허하게 수용하고 개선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할 계획입니다. 이번 행정사무감사가 우리 태안군의 발전과 태안군민의 행복을 앞당기는 촉매가 되고 군민의 삶의 질을 한 단계 격상시키는 계기가 되길 소망하면서 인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군수님 수고하셨습니다.